안녕하세요. 저는 열여덟 살 청소년입니다. 제가 이렇게 영상을 제작한 이유는 아직도 도박에서 헤어나오지 못하시고 있는 청소년 분들을 위해 만듭니다. 제 진심 어린 이야기를 한 번만 들어주세요. 처음엔 저도 이 대 삼만 원 적게 소액으로 충전을 했습니다. 신기했습니다. 이만 원으로 이십만 원을 만들고 삼만 원으로 삼십만 원을 만들고 이렇게 금액이 점점 커지니까 저는 충전 금액을 늘려갔습니다. 그렇게 시출 이백만 원을 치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곧 시그니엘이라고. 저는 또래에 비해 알바도 정말 열심히 하고 돈도 풍족했습니다. 도박을 안 해도 충분히 잘 벌었겠죠. 하지만 이런 제가 도박에 중독된 건 돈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도파민 때문이죠. 아시잖아요. 다 투박스 갈 때 혼자 꺾다 보고 깡박아서 따면 쾌감 지리는 거. 그 외에도 익스트림에서 페어 팔백 배도 먹어보고 배당게임에서 고배당 먹고 보너스 구 영 뜨고 미쳐돌았죠 세상이. 그렇게 이천팔백만 원을 땄습니다. 근데 과연 제가 여기서 멈췄을까요? 따고서 한 번만 재미로 해보자 하고 베팅하니까 계좌에 돈이 사라졌습니다. 그렇게 돈을 빌리고 깡받고 터지고 빌리고 깡받고 터지고 하니 빚이 칠백오십 장 정도 생겼더군요. 도박을 중간에 그만둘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따다 보면 끝까지 가는 법이죠. 당신은 언제까지 인생 플레이어와 뱅커에 깡박으면서 사실 겁니까? 청소년이라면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 걱정하지 말고 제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우선 부모님한테 알리기 두려운가요? 그럼 일단 계좌부터 정리하세요. 주거래 계좌를 하나로 정리하세요. 그리고 돈이 생기게 되면 항상 반은 현금으로 빼두세요. 마지막으로 도박은 솔직히 혼자 끊기 어렵습니다. 그냥 천삼백삼십육 전화해서 부모님한테 알리기 두렵다고 말하고 상담받으세요. 도박의 끝은 결국 마이너스입니다. 도파민에 절여져서 미래를 버리지 마세요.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버텨가며 돈을 모으면 언젠가 뿌듯해질 겁니다.